더 키우려고 그래요, 기업을. 그러려면 자본을 더 동원해야 되기 때문에 외부에서 자본을 들여야 되는데, 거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하나는 차입을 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래도 주식은 여전히 백 퍼센트 내 소유겠죠. 그러다가 이제 더 성장을 해서 자본이 수십억이 아니고 수백억 원이 필요하게 되면 그때는 은행에서도 돈을 안 꿔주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자본시장에 나가서 주식시장에 나가서 주식을 팔게 됩니다. 그걸 우리가 기업 공개라고 그래요. 기업 공개를 하고 일반 투자자들한테 주식을 파는 것을 우리가 상장이라고 하죠. 상장. 아주 조그만 일 인 사업자 기업에서 법인 중소기업이 되고, 그 다음에 중소기업이 상장을 해서 상장기업이 되는 거. 그게 어떻게 보면 기업의 두 단계 점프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 상장기업이 되는데, 상장기업이 돼도 우리가 가진 주식 백 퍼센트 중에서 육십 퍼센트만 주식시장에 팔고 사십 퍼센트는 내가 계속 가지고 있으면은 나는 여전히 대주주고요. 대주주로서 내가 계속해서 경영을 하게 되면 나는 오너 경영자가 되겠죠. 오너 경영자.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보통 말하는 오너라는 것은 오너 경영자이면서 많은 경우에 지배주주인 경우, 이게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에서 보통 말하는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의 주인이 되겠습니다.